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세돌 구단과 박영훈 구단의 제38기 KBS 바둑왕전 16강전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2019년 7월 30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이세돌 구단의 공식기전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이세돌 구단의 라스트 댄스 바알남과 함께 보시죠. 흑이 이세돌 구단이고요. 백이 박영훈 구단입니다. 처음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세돌 구단이 화점 화점으로 두어가자 박영훈 구단도 화점 화점으로 무난하게 응수를 했고요. 네, 이 당시에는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이 날일자를 걸쳤을 때 손 빼는 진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양걸침을 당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붙이고 나왔을 때 백이 충분히 해볼만 하다는 것이죠. 막아두고 네, 이어서 정석이 될 수도 있고요. 이곳을 붙이는 수가 간명하면서도 가장 많이 쓰입니다. 찌른다면 여기를 잇고요. 호구 하나 쳐두고 이어갔을 때 이렇게 딱 띄어서 여기까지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정석입니다. 자, 이세돌 구단은 협공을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두어가고 있고요. 두 기사가 기세싸움이 상당히 치열합니다. 우상기 쪽에서 같은 정석을 쓰고 우하기 쪽에서 같은 정석이 나오자 똑같이 협공을 했습니다. 네, 3-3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흑이 막는 것도 정석이긴 한데 백이 밀어가고 여기를 빠졌을 때 지금은 배석이 좋지 않아요. 협공을 하자니 젖혀두고 여기를 딱 뻗어가면 나온다면 반대편이 씌우고요. 이곳을 나닐자로 가자니 한 칸으로 씌워서 이 내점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지금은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지키자니 젖혀두고 이어갔을 때 발빠르게 두면은 흑의 세력이 견제가 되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좋지 않습니다. 이세돌 구단은 여기를 막아두고 선수를 잡고 양걸침을 했습니다. 여기서 백은 두 가지로 붙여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쪽을 붙일 수도 있고요. 반대편으로 이쪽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다 가능한 선택으로 배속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되는 것인데요. 실전에 박영훈 구단은 이곳을 붙여갔습니다. 젖힐 때 여기를 뻗어가고요. 네, 지금 진행도 정석 진행입니다. 여기를 이어가고 흑이 입구자로 가서 지금의 입구자는 이 찔러가는 맛을 노리는 한 수이고요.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지키는 것은 이 교환 자체가 악수 교환이기 때문에 이 교환은 최대한 아끼는 것이 좋습니다. 실전처럼 협공을 하고요. 그렇다고 흑이 여기를 나와서 끊는 것은 당장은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를 끊어갔을 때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단수치고 막아가자니 밀어간다면 이 찌르고 끄는 수가 자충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 백을 잡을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래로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 젖힘 한 방도 굉장히 아프고요. 단수 한 방 쳐두고 백은 어차피 호구치면 살 수가 있어서 이 진행은 흑이 좋지 않습니다. 흑도 한 칸을 띄어서 자연스럽게 압박을 하는 것이 좋고요. 자, 이 정석이 상당히 난해한데 일단 정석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를 날일자로 가고요. 흑이 여기를 이어갈 때 중앙 쪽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중앙 쪽을 나온다면 이 구자 한 방 맞아서 이 전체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의 정석은 입구자로 가고 흑이 막았을 때 손을 빼는 것이 정석인데요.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니 이게 왜 정석이지? 백이 상당히 안 좋아 보이는데 하실 겁니다. 왜냐면 저도 그랬어요. 저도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이 정석이 처음 나왔을 때 딱 이거를 봤을 때 아니 이거는 백이 망한 것 같다. 왜냐면은 귀에서 완전히 살기만 했거든요. 거기다가 흙 모양이 엄청 두텁게 막힌 모양으로 아니 이게 어떻게 정석일까 했었는데요. 인공지능은 이게 정석 진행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추후에 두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바둑이 진행되다 보면은 백이 계속 젖히는 수가 있어요. 끝낸다면은 여기를 잇는 게 선수고요. 단수 칠 수가 없습니다. 끊어가면은 아래쪽이 잡히죠. 그렇다면 아래쪽을 받아야 되는데 나중에 이런 식으로 뻗어가지고 흑을 끊으면서 싸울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생각보다 두텁지가 않은 자리죠. 네, 인공지능의 이어간 수도 정석 진행이고요. 자, 이세돌 구단은 여기서 이곳을 붙여갔습니다. 지금 이 수가 이 백에 들여다본 수를 약간은 무겁게 만들겠다는 한 수로 막아간다면 이어가고요. 그때 입구자로 살아가면 그때 빠져가지고 이 백에 들여다본 수를 조금은 무겁게 만들겠다는 한 수였습니다. 여기서 박영훈 구단이 엄청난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실전을 보시면 여기를 젖혀두고요. 네, 일단 이 수는 선수 교환입니다. 끊을 때 그때 이곳을 찔러가지고 반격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축관계에 얽힌 이곳에서의 싸움이 상당히 재밌는데요. 같이 보시죠. 자, 이세돌 구단도 젖히고 뚫어가면서 반발을 했습니다. 당장에 이 흑 두 점이 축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박영훈 구단 일단 단수를 쳐두고 지금 그냥 이어가는 것은 이거는 백이 말이 안 되죠. 흑이 딱 뻗어가면 이 들여다본 수가 그냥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안 됩니다. 여기서 박영훈 구단은 이곳을 단수를 쳐서 위쪽에서의 축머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요, 흑이 단수를 치고 이 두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 두 점을 잡았다가는 백이 단수를 치고요. 나온다면 위쪽에 단수를 한 방 칩니다. 그리고 양쪽을 몰아가서 지금 이 교환이 선수기 때문에 이 흑이 축으로 잡히는 것이죠. 조금 더 진행을 해보자면 쭉 나가도 딱 이거 막아가면 지금 백이 축머리가 기가 막히게 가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안됩니다. 박영훈 구단의 양쪽을 엮는 축머리 한 방이 기가 막혔습니다. 자, 이세돌 구단은 반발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때 우상귀 쪽을 딱 끊어가지고 우상귀 쪽의 흑 모양이 사라지면서 백의 엄청난 대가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의 이 바꿔치기는 백이 상당한 이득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세돌 구단이 여기를 뻗어갑니다. 근데 이 수가 엄청난 실수였어요. 이세돌 구단은 여기서 이 한 점을 따내가지고 일단은 좌변 쪽을 두텁게 처리를 해뒀어야 됩니다. 실전을 보시면 여기를 뻗었다가 박영훈 구단이 이곳을 이어가자 이 좌변 쪽이 흑이 이상해졌습니다. 막는다면 이 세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여기를 뻗어두고 이 축머리를 또 당하기 때문에 상변 쪽에서 엄청난 손실이 또 따릅니다. 이세돌 구단은 이곳으로 뻗어갔는데 계속해서 박영훈 구단이 하나 나가두고 밀어가니까 지금 축머리도 신경이 쓰이고요. 그리고 이곳을 뻗어서 버티자니 백이 날일자로 갔을 때 흑이 악수를 엄청 둬야 됩니다. 이 두 점이 지금 살려면은 단수치고 이곳을 나가자니 이것도 엄청 악수죠. 반대편 막히고요. 중앙 쪽으로 탈출하는 것은 끊어두고 이런 교환을 다 해야 되는데 흑이 두는 것이 모조리 악수입니다. 막는 것도 선수이고요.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흑이 5점은 먹었지만 중앙 쪽이 완전히 백의 세상이 됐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안 좋습니다. 결국 이세돌 구단 단수를 쳐서 바꿔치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박영훈 구단이 이 두 점을 잡아두고 입구자까지 가니까 지금 흑이 실속이 너무 없습니다. 백은 좌하귀 쪽 살았고요. 그리고 좌변 쪽에서 두 점 잡으면서 짭짤하게 챙겼고요. 그리고 우하귀 쪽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큰 득을 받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이 상당히 불리해졌습니다.
자, 이세돌 구단은 뭔가 끊어가서 변화의 포인트를 마련하려고 했고요. 근데 박영훈 구단이 끝내기도 상당히 세고 형세 판단이 엄청난 기사여서 초반전에 이렇게 유리해지면은 이기기가 엄청 힘든 기사입니다. 지금도 단수치고 지금 먹은 게 흑이 여기를 끊고 위쪽을 먹는다면 그냥 무난하게 두어 간다면 충분하다는 박영훈 구단의 판단이었습니다. 네, 이세돌 구단 입장에선 뭔가 계속해서 변화 여지를 만들어야겠죠. 근데 이세돌 구단이 이 바둑은 뭔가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때 당시 은퇴를 결심한 상황일 것 같고요. 이세돌 구단의 은퇴에는 한국기원 측과의 마찰도 있었고요. 그리고 알파고와의 대국 이후로 바둑마저 인공지능이 인간을 뛰어넘는 시대가 오면서 이세돌 구단의 전성기가 좀 더 빠르게 사라진 듯 합니다. 그래서 이 대국은 심적으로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닌 듯 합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하나 때려두고, 네, 지금 이곳을 끊어가자니 당장 팻감도 의문이고요. 그리고 백이 이곳을 이어가고, 네, 이런 식으로 때려가는 모양이 흑도 2패를 졌을 때 굉장히 타격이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 끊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박영훈 구단이 정말 냉정하면서도 잘 둡니다. 여기 그냥 하나 때려버리고요. 여기서 손을 빼고 3-3을 갑니다. 지금 이 수는 백은 어차피 연결하는 수도 있고 안에서 한 집 내는 수도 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집을 지키면서 여유롭게 판을 운영하는 것이 훨씬 좋다는 박영훈 구단의 냉정한 판단이었습니다. 네, 이세돌 구단은 적극적으로 두어가고 있죠. 여기 밀어두고 입구자도 엄청 좋습니다. 이 밀어두면서 우상귀 쪽을 완벽하게 지켰고요. 그리고 입구자로 가면서 중앙 쪽을 견제를 했습니다. 네, 이세돌 구단은 최대한 집으로 챙기면서 백의 실수를 노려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박영훈 구단이 이 날일자를 교환해두고 받는다면 아마 뒤쪽으로 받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흑은 중앙 쪽에서 뭔가 만들어 가야 되는데 추후에 백이 이런 단수 치는 수도 좋고요. 그리고 당장에 여기를 끊어갔을 때 과연 중앙 쪽에서 큰 집을 기대할 수가 있느냐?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곳을 단수치고 막아가야 되는데 백이 이런 식으로 중앙 쪽을 뛰어갔을 때 중앙 쪽이 그냥 깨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중앙 쪽에서는 어차피 흑이 큰 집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세돌 구단 옥새를 각오했고요. 여기를 나와서 끊어갔습니다. 이 한 점을 소화를 시키겠다는 뜻이죠. 단수 친다면 뻗어가고요. 사실 백이 여기를 이어가더라도 이 진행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한 칸을 뛰더라도 여기를 나왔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끊고 나온다면 네, 당장의 흑이 약점이 너무 많죠.
중앙 두 점도 신경을 써야 되고 끊기는 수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아마 이세돌 구단은 평범하게 가서는 이길 수가 없다고 판단한 것 같고요. 자, 박영훈 구단 이곳을 뻗어가면서 상변 쪽의 맛을 노려가고 있습니다. 흑이 막을 수는 있는데요. 백이 위쪽에 젖히는 수가 선수로 들어갑니다. 다른 데로 간다면 이어갔을 때 맛보기에 걸립니다. 위쪽을 막는다면 두 점이 잡히고요. 아래쪽을 연결하면 장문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맛보기에 딱 걸렸죠. 이세돌 구단은 뻗어가지고 응수를 했는데, 근데 이 상변 쪽이 한 칸을 뛰어가니까 이거 104점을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후에 실전을 보시면 네, 박영훈 구단이 붙여간 수도 상당히 날카롭죠. 하나 막아두고 이게 부분적으로는 흑이 106점을 잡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막는 수를 선수하고 위쪽을 나갔을 때 당장 수상전은 흑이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백은 중앙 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네, 여기까지는 언뜻 보기에는 흑이 상당히 잘 됐습니다. 왜냐면 상변 쪽에서 백돌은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언뜻 보기엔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그러나 이 진행은 박영훈 구단의 사석 작전이었습니다. 자, 박영훈 구단 여기를 끊어갑니다. 네, 흑이 딱 걸려버렸습니다. 입구자로 가자니 여기를 입구자로 가고요. 반대편을 먹을 수 없습니다. 이 단수 치면은 세 점이 잡히고요. 그렇다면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이 두 점을 살리면 좌변 쪽의 흑돌이 모조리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안 됩니다. 흑은 실전처럼 단수를 쳐야 되는데 백이 뻗고요. 지금 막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 치고 뚫고 나오면은 네, 이것도 지금 흑이 망했죠. 이세돌 구단은 막아서 버텨가야 되는데 박영훈 구단이 단수 치고 이쪽을 딱 쳤을 때 여기를 지금 먹어야 되는데 먹을 수가 없어요. 막아가면 이거 6점이 잡히면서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둘 수가 없죠. 그렇다면 중앙 쪽을 받아야 되는데 이 한 점을 때리면서 이 좌변 쪽이 엄청나게 위험해졌습니다. 네, 이게 부분적으로 패긴 한데요. 흑이 한 집 내는 수는 안 됩니다. 백이 여기를 들여다봤을 때 네, 살 수가 없고요. 흑은 한 집을 내어서 패가 나는 것이 정수인데 이 패가 된다면 백 입장에서는 엄청 꽃놀이 패죠. 어차피 중앙 쪽에서 빵 때림을 했기 때문에 상변이 죽은 것은 크게 타격이 없고요. 그리고 백이 팻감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런 거 끊어가는 것도 다 팻감이기 때문에 흑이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세돌 9단 여기서 기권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세돌 9단의 공식기전 마지막 경기 함께 보셨습니다. 바둑계의 한 획을 그은 레전드 이세돌 9단의 은퇴는 한 명의 바둑 팬으로서 상당히 아쉬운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